샬롬, 이월 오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젊은 부부 삼누리 삼순의 최승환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여호수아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에게 지파, 너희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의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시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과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움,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에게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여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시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해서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하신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멸절 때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지난주에 텐즈 수련회가 있었는데요. 수련회를 갈 때면 저는 수련회의 시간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어, 청소년기 시절 제가 그랬기 때문인데요. 저는 많이 내향적인 아이였습니다. 어, 수련회를 갈 때면 제일 먼저 버스를 타는 문제가 가장 큰 고민이었고, 가서 버텨야 하는 이박 삼일, 삼박 사일의 시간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제가 어릴 적 다니던 교회는 작은 시골교회였습니다. 인원이 많지 않은 탓에 겨울에는 꼭 연합 수련회를 갔는데요. 수련회를 가서 딱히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 없을 정도로 모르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수련회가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나님을 만났던 건 그 수련회들을 통해서였습니다. 어, 어느 때는 말씀을 통해 찾아오시기도 했고, 또 어느 때는 기도를 하던 중에 찾아오시기도 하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음, 성경 속에 머물러 있던 하나님이 점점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그랬기에 또한 제가 굳게 믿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다 보면 언제일지는 몰라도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만난 우리 전 세대들이 잊지 말고 힘써야 할 것은 다음 세대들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을 만날 시간과 자리와 기회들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되었든 가정이 되었든 예배의 자리가 되었든 일상의 자리가 되었든 어, 평안할 때든 또한 어려움을 만날 때든 우리는 그 모든 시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도록 우리 자녀들을 초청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애씀이 없이는 우리 아이들이 거하고 있는 이 가나안과도 같은 세상은 우리 아이들의 눈과 귀와 마음을 현혹할 것들이 너무나 많고 그 속에서 믿음을 갖게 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임종을 앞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남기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수아는 이제 자신을 대신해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또 다음 세대들에게 여호와 경외의 신앙을 가르쳐야 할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딱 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단지 그분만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어, 만약 이 명령을 어기고 다른 이방 민족들과 통혼하며 그들이 믿는 신을 섬기다가는 그것이 그들의 올무가 되어 이 땅에서 멸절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여호수아는 오늘 말씀에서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는 그 결과를 잘 알고 있습니다. 신대원 시절 구약학개론을 배울 때 교수님께서 내주신 과제가 한 학기 동안 구약을 통독하면서 마음에 새롭게 와닿는 구절들을 찾아서 노트에 적어 내려가는 것이었는데요. 음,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사사기 이 장에 가서 큰 충격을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사기 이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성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네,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구원을 직접 목도하고 경험했던 전 세대들이 다 세상을 떠난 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들도 알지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그 구절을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떻게 한 세대만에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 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한참 말씀을 묵상하며 내린 결론은 전 세대들이 다음 세대들에게 부지런히 신앙을 전수해야 할 사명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여호수아 이십삼 장 삼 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이시니라 라는 말씀과 또 사사기 이 장 칠 절 말씀, 음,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네, 라는 이 두 말씀에서 우리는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보는 것이다 라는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즉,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신앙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광야를 거쳐 가나안을 정복하고 기업을 분배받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경험했던 출애굽 이 세대들은 그럼으로 인해 자기들의 신앙은 견고히 지켰을지 몰라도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을 물려주는 일에, 그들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일에 소홀했을 때 결과는 참 참담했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우신 가족들, 시간은 흐르고 세대와 세대는 지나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여호수아처럼 어, 그와 함께 광야를 기억했던 사람들처럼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다가 하나님께로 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만큼 어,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을 물려주고 떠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보게 하는 일에, 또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부모의 자리에서, 어른의 자리에서, 선배의 자리에서, 목회자의 자리에서, 네, 우리 모두 우리 아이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고 이 땅을 떠날 수 있는 믿음의 선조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온 세대 속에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해 준 그 누군가가 있었기에 오늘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또 거스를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와 시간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며 이 땅을 떠나더라도 반드시 남겨두어야 할 것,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우리에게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부지런히 그리고 열심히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고 떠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일에 열심을 내며 세상에 우리 자녀들을 내어주지 않도록 함께 노력하는 우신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이후로 오늘의 감사 나눔 시간에는 앞서 말씀을 봉독해 주신 우리 최승환 집사님의 사연으로 함께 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인사이동 때 구로동 기업금융센터에 발령받아서 이제 사 영업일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퇴근하고 정신없이 말씀 녹음을 하고 이 글을 쓰며 생각해보니 이번 지점이 십구 년 동안 벌써 열 번째 일터네요.
새로운 광야에 던져진 느낌이에요. 그동안 정말 다양한 캐릭터의 상사와 동료들을 만났고 수많은 고객들을 만났습니다. 사람 때문에 고생도 많이 했고 또 행복했던 적도 많았습니다. 매일 야근하며 일할 때 정신이 없어서 아침에 검은 구두, 갈색 구두 한 짝씩 짝짝이로 신고 출근한 적도 있었고 폭우 속에 출장을 가다가 십 중이 넘는 추돌 사고가 난 적도 있고 아픈 쌍둥이를 낳았을 때 집에 못 들어가게 하는 상사 때문에 서러운 적도 있었고 후배 직원이 해외로 차고 송금한 수십만 불 때문에 아찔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사연을 쓰며 돌이켜보니 여기까지 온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올해도 여전히 가정에서 일터에서 광야와 같은 삶 속에서 좌충우돌하겠지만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하시면서 은혜 아니면이라는 찬양 추천해 주셨습니다. 음, 집사님 사연을 읽으면서 힘든 가장의 직장 생활기를 담은 드라마 한 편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는데요. 어, 사람 때문에 힘들기도 했지만 또 사람 때문에 행복했다는 말씀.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집사님의 고백이 네, 뭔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어둡고 추운 아침에 가장이라는 짐을 짊어지고 일터로 향하고 있을 우리 최 집사님을 비롯한 모든, 어, 가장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하늘의 힘을 내려주시기를 잠시 기도합니다. 그럼 집사님 추천해 주신 찬양 은혜 아니면 들으시면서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이제 나 사는 것 아니요 오직 예수 내 안에 살아계시니 나의 능력 아닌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의 그 사랑 주의 능력으로 나는 서리라.
주의 은혜로 나 살아가리라. 십자가 사랑 그 능력으로 나 살리라. 주 은혜로 나 살리라.